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수비야, 수비. 수비일 땐 뭘 해야 할까? 탱을 하면 좋지. 내가 탱을 한번 해볼게.
아, 씨발. 야, <laughs> 왜 이렇게 새끼.
근데 나 딜러 유저인데.
야, 씨발, 뭐야.
뭐가 뭐야?
이렇게 많아도 돼? 아, 뭐 이랄까? 어.
시스템 정상. 디바. 거기 안녕. 안녕하세요.
적의 공격까지 30초.
거기 안녕.
와, 진짜 디바 스킨 진짜 이상하다.
우와.
뭐야, 이게.
우와, 이거 멋있다 이거.
뭐야. 못생겼어.
진짜 저거 너무 개판으로 만들었어.
우리 좀 뒤에서 막을까?
아, 너무. 어?
뒤에서 막을까? 이쪽에서 막을까?
항상 몸 상태를 주시하시고.
어디가 너희들. <laughs> 아니.
당신의 여신님
위에 파라.
아, 파라.
와, 저기 잘한다.
야, 어떡해. 야!
<laughs> 잠깐만.
아, 씨.
어떻게 하지 이거?
제 능력을 증명하겠어요.
달라 그럴까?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어, 이거 궁 푼다고.
자, 뺄 수 있으면 다 빼. 최대한 빼.
잘 알겠습니다.
여러분께 맛있는
치료해드릴게요.
거점을 잃었습니다.
아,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안녕하세요.
뒤에 윈스턴 돈다. 뒤에 윈스턴.
영웅은 죽지 않아요. 방어구 받으세요.
파라 볼 애가 없어 우리.
야, 디바, 디바.
너가 봐야 돼.
어, 메르시.
와, 너무 센데?
와, 미치겠다, 진짜.
야, 1기금이야.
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
딜러가 없나?
아싸, 공 채워, 공 채워. 나이스. 공 채우고 시작한다.
아무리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나이스.
시스템 정상 작동.
오.
왼쪽으로 나온다.
메이, 메이.
넌 죽으면
매일 메르시 위에.
미안.
나,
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
파라 어디야?
파라, 파라.
방패 전개. 반가워요.
근데 우리 뒤로 가는 거 아니야? 이게 뚫렸잖아, 생각해보니까.
冻住，不许走。 끝나지 않았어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아,
어, 미친.
자, 다시 해볼까?
뒤에서 막아야 돼.
볼거 없잖아.
심장이 멎었네요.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화물이 곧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야, 뒤에 라인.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동시 처치.
나 불붙었어. 이 별거 아니지.
4명 잡았다. <laughs>
오.
4명 잡았어. <laughs> 개웃기네.
야, 빨리 사과해.
하지 말라고.
야.
나 말 치다가 죽어.
아직 영웅은 죽지 않아요. 冻住，不许
파도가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잠깐 멈추시지. 안녕하신가.
아니야.
새 것처럼 깔끔하게. 반가워.
이게 맥크리야 이게. 아싸, 나 대리 신고 받는데.
고마워.
나 실력 많이 느는구나.
그럴 거 없잖아.
뒤에 있어.
오, 그대의 여신님이 함께할게요.
아직 덜 끝났네.
영웅은 죽지 않아요.
남은 시간 60초.
와.
冻住，不许走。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파도가
동시 처치.
계속 덤비라. 편히 쉬.
남은 시간 30초.
반갑군.
야, 이 대박이야. 이 역대급이야 이거. 나 개잘해.
그리고
야, 나 혼자 지금 4명 처치 5명 처치를 계속하고 있어.
시스템 정상 작동 중.
남은 시간 10초.
거의 다 됐어. 망치지 말자.
어디 뚫을 수 있나 볼까요? 메카 가동.
나이스.
잠깐 멈추시지.
점수 0대 2. 공수 변경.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엄마, <laughs> 내가 해냈어.
아, 야, 말을 안 쳐들어.
엄마.
아, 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
거점을 공격해요.
아니요.
아, 이거면 충분해.
공격 시작까지 30초.
물 조심해. 고마워.
거점을 공격해요.
제발 이기자, 제발.
5, 4, 3, 2, 1.
거점을 공격해요.
공격을 시작합니다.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와, 잠시만.
어, 뭐야.
어떻게 저렇게 빨리 죽어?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야, 뒤, 뒤, 뒤.
루시우 컷?
아.
와, 뭐야, 이거.
내가 바라던 뛰지 말라고.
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
내가 피해를 복구시켜주지.
거점을 공격해요.
아이씨, 수 없잖아. 새 사람이 된 기분이.
영웅은 죽지 않아요.
파도가 친다. 나 이 공룡은 내 것. 잠깐 멈추시지.
어디 의사 없나?
누가 의사를 찾으셨나요?
나이스 나이스.
고마워. 다음에 한턱 쏘지.
야, 나 5분 남음. 잠시만.
새 사람이 된 기분이야.
야, 나 출근해야 되는데 어떡하지?
어디 보자.
5분 남았다고?
어.
일단 해보자.
미안.
동시
나 불붙었어. 기다리시.
화물을 움직여야 해요.
나 공격받고 있어.
다시 달려볼.
영웅은 죽지 않아요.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미안.
뭐든 해봐!
나 불붙었어.
화물을 움직여야 해요.
화물을 움직여야 해요.
동시 처치.
이거면
정말 고마워요.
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
류요 와가 테키오쿠라.
파도가 친다.
제가 화물을 움직이죠.
아직은 갈 때가 아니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좀만 더.
개 아파.
신세계지.
영웅님, 일어나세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미안해.
남은 시간 60초. 화물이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고마워. 다음에 한턱 쏘.
파도가 친다.
내 손에 불 붙었다.
다 밀었다!
이거. 아이고, 미쳤다, 이거. 아,
뭐야?
미쳤다, 이거.
봤냐? 와, 내가 다 했다.
최고의
내가 다 했어. <laughs>
파도가 친다.
4명 동시 처치.
와.
와, 50킬. 와.